오늘도 어선 위에서 평범하게 조업을 하던 한 선원. 그물을 힘껏 당기던 순간 중심을 잃고 바다로 떨어지고 맙니다. 바다에 빠져 발버둥치던 그는 곧 정신을 차리고 배로 가까이 갔지만 위로 올라가기가 어려웠습니다. 구명조끼도 없던 그는 체력이 점점 떨어졌고 서서히 깊은 바닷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합니다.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그 순간 단 하나의 준비가 그의 생명을 구했을 수도 있었습니다. 이번에는 같은 상황. 하지만 이번엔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있습니다. 물에 빠진 순간에도 그는 가라앉지 않고 수면 위에 안전하게 떠 있습니다. 그의 손은 어선 옆에 설치된 구조용 사다리를 붙잡습니다. 스스로의 힘으로 다시 배 위로 올라오는데 성공합니다. 구명조끼는 생명을 지켜줍니다. 그리고 구조용 사다리는 스스로 살아 돌아올 수 있는 길입니다. 어선 사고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준비된 사람은 살아남습니다. 최근 5년간 어선에서 발생한 해상 추락 실종 사망자 중 구명조끼를 착용하지 않은 비율은 96%에 달합니다. 구명조끼 착용은 생존 확률을 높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구명조끼 착용, 구조용 사다리 설치. 지금 바로 점검해주세요. 당신과 동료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안전장치입니다.